아, 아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아, 사실 당원 교육용으로 제가 준비한 말씀이 있는데 여러분들 너무 시간이 늘어져서 죄송합니다. 짧게 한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이인제 최고위원님도 말씀하셨고 김용태 위원장도 말씀하셨습니다. 아까 보니까 기자분들이 좀 오신 것 같은데 혹시 연예부 기자들은 안 오셨죠? 또 어, 제 집사람이 참석했을까 해서 연예부 기자들이 많이 오곤 하는데 당원 동지 여러분들도 비슷한 생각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작년에 제가 약수동에 있는 무지개 행복위원회 사무실 개소식을 했습니다. 어, 그 다음날 보니까 제 아내 기사가 정말 지상을 도배를 하더군요. 그 기사 안에 지상욱은 없었습니다. 오직 심은하 남편만 있었습니다. 집에 갔더니 그 다음날 집사람이 저한테 하는 얘기가, 나는 당신 지상욱을 내조하는 사람인데 당신한테 오히려 도움이 되지 못한 것 같아요. 당신이 고생해서 쌓아놓은 담장을 내가 휙 하고 허물어 버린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서 오히려 미안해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제가 행사장을 오라고 하면 가겠다고 말했지만 본인은 이제는 지상욱이 아나 심은하가 되는 게 자기가 지켜가야 될 일이냐 아니냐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정치인 지상욱, 중구 발전을 위해서 젊음을 바칠 지상욱으로 당당히 나아가겠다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받아주시겠죠? 사실 제가 집사람을 열 번 찍어서 쫓아다니다가 겨우 결혼했는데요. 공약한 게 손끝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겠다 하는 얘기를 했었는데요. 오늘 아까 아침에도 보니까 제 셔츠를 빨래를 하고 있더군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정치인의 말은 못 믿겠다 하는 얘기를 듣고 나왔습니다. 이 정도로 하고요. 제가 드릴 말씀이 뭐 제, 왜 제가 정치를 하는지 이런 얘기들을 좀 준비를 했는데 아, 간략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구가 지금 인구가 줄고 공동화 현상이 생겨서 정말 슬럼화가 되고 삼십 년 전의 규제로 이렇게 공학이 발달해서 방법이 여러 가지 생겼는데도 정말 우리 남산 주변의 주민들과 중구의 주민들은 신음하고 질식하고 있습니다. 또 학교가 떠나고 있습니다. 중구 주민들이 떠나서 지금 인구가 모자라서 선거구 획정에 이러니 저러니 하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자존심 상하는 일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또 박원순 시장은 터무니없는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 존경하는 구청장님 말씀하셨지만 삼 대에 걸쳐서 오십 년 동안 뽑아줬는데 이렇게 중구를 만들었다는 건 참 부끄러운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막아야 하고요. 옛 중구의 명성을 되찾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저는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어, 저희는 서울에서 태어났고요. 친가가 신당동에서 저희 아버지 광희초등학교 나오시고 필동 수도경비사령부에서 오래 근무했고요. 외가는 남포에서 넘어와서 필동에서 오십여 년 산 중구의 토박이 집안입니다. 사람들은 저를 보면 그냥 단순히 유복한 집의 자녀라고 생각을 하시기 쉬우신데, 어린 시절 제 아버지가 무고하게 옥고를 치르면서 아버지 없이 몇 년을 살면서 집안의 가계가 무너진 적이 있었습니다. 부잣집 친구들로부터 거지라는 손가락질도 받은 적이 있고요. 많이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 이후에 저희는 명예회복을 했지만 그때 억울한 일로 눈물 흘리는 일이 없으면 좋겠다, 그런 세상이 되면 좋겠다는 것과 형편이 좀 더 좋은 사람이 자신보다 형편이 좀 더 어려운 사람한테 좀 더 따뜻하고 예의를 지키는 그런 사회가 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저한테 여기 형님 뻘대는 우리 새누리당의 강석훈 의원님께서 하시는 이 사다리를 놓자, 정말 아래와 위계층의 사다리를 연결하는 사다리 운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고 존경하는 형님입니다. 우리 강석훈 의원님 지금까지 계신데 크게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내년은 중차대한 총선이 있지 않습니까? 대통령께서 임기를 이 년이나 남겨놓고 계십니다. 아까 말씀 중복이 되니까 우리 백팔십 석 이상의 압승으로 대통령께 힘을 만들어 드려야 됩니다. 이 서울 중심, 대한민국 중심인 중구에서부터 우리가 드라마를 만들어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 성공한 대통령, 또 새누리당 수권정당 백 년간의 수권정당 만들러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과 함께 함께 힘 모아서 함께 출발하는 오늘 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제가 말씀드릴 세 꼭지를 말씀드리면요. 우리 지역부터 공동체가 회복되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웃이 없습니다. 나만 열심히 살다 보니까 주변을 둘러보니 아무도 없습니다.
나의 성과가 우리의 성과가 될 수 있는 그런 우리 중구, 그래서 모두가 함께 합쳐지는 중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법의 잣대는 누구든지 같아야 됩니다. 오십만 원 훔친 서민이 징역살이를 하고 천억 원을 도둑질한 대기업의 사주가 집행유예로 나온다면 그건 올곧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세금을 내고 사는 우리 국민들을 우리 국가는 지켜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내가 태어난 나라가 조국이 되는 세상이 아닙니다. 조국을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한 사람들을 조국이 지켜줘야 또 그래서 그분과 그 가족들이 내 나라를 사랑하게 될 때 조국 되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너무 조국을 위해 희생한 분들이 경시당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집권 여당이 앞서서 고쳐나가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중국과 미국을 방문하고 돌아오셨습니다. 머지않은 시기에 우리는 평화통일을 이룩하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대통령 말씀하신 대로 통일은 대박인데요. 잘 준비된 통일은 대박 이상의 울트라 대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죠? 그냥 단순히 남과 북이 물리적으로 합쳐지는 것이 아니고요. 민족의 혈맥을 잇고 화학적인 시너지 효과로 정말 세계에서 자그마지만 가장 강하고 능력 있는 일 등 국가가 되는 길은 우리 민족의 평화 통일밖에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보세요? 우리 많이 얘기하지만 고구려 시대 때 파미르 고원을 넘던 고선지의 그 호쾌함, 신라 해상왕 장보고의 예민함과 용맹함이 다시 영토를 늘릴 수 없는 시대지만 기술, 과학, 경제, 문화예술로 정말 영토를 넘어 동아시아를 지배하는 타고르가 예언한 동방의 등불로 다시 거듭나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중구부터 시작해서 당원 동지 여러분과 함께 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시겠습니까? 함께 믿고 어깨를 나눌 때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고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새누리당 당의 희망이고 주인이십니다. 내년 총선 승리는 바로 중구에서 시작될 것입니다. 박근혜 정부의 성공 또한 바로 이곳 중구에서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새누리당이고 우리 모두가 대한민국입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중구의 당원 동지 여러분, 중구의 핵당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을 모시고 내년 총선에서 중구에서의 압승을 이끌 우리 지상욱 위원장에게 다시 한번 큰 환호와 박수를 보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